예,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그 성만찬, 최후의 만찬으로 알려진 그런 모습인데, 우리 그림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여러분 이 사진을 어디서 많이 보셨죠? 한 번도 못 봤다면 약간 여러분 간첩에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예, 저희 집에도 어릴 때 보면 이게 아버지가 판에 식, 식탁 판에 이 그림이 있었는데, 이제 우리 잘 아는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작가가 어, 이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건 이제 최후의 만찬이죠. 그런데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노라, 원하고 원하였노라. 예, 우리는 만찬이라고 배웠는데 사실은 성경에는 유월절 먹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찬이냐 유월절 먹기냐, 사실 우리가 유월절은 이제 유대인들이 유월절 식사를 이렇게 즐깁니다. 사진 다시 그 다음 사진 하나 띄워주시겠습니까? 이게 이제 유월절에 유대인들이 먹는 음식입니다. 근데 뼈다귀도 있고 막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유대인들이 유월절만 되면 뭘, 뭘 먹냐면 이제 그 마짜라고 누룩이 없는 빵, 이런 많이 들어보셨죠? 딱딱한. 우리가 지금 먹는 사진 계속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 푹신푹신한 빵이 아니고 누룩이 없는 그 빵을 먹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저기 샐러리 같은 게 있죠. 쓴 나물을 먹습니다. 우리로 치면은 상추가 되겠죠. 뭐 파슬리, 샐러리 이런 것들을 소금물에 푹 찍어서 먹습니다. 또 하로셋이라고 이제 일종의 그 호두나 잣 같은 잼, 뭐 소스 같은 겁니다. 호두나 잣을 으깨 가지고 꿀이나 포도주에 이렇게 잼을 만들어서 먹는 그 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기 뼈다구가 있지만 저 뼈다구는 지금 유대인들이 상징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에이디 칠십 년경에 예루살렘이 멸망했기 때문에 이제 성전이 없다 해서 이제 그걸 상징하려고 저기 뼈다귀를 했지만 사실은 이제 예수님 때는 양고기를 불에 구워서 먹었습니다. 또 보시면 이제 구운 달걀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네 잔의 포도주를 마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을 볼 때 어, 만찬으로 느껴지십니까? <laughs> 아니면 그냥 식사 같습니까? 그 우리가 먹는 한 끼 식사의 정도에 해당되는 말, 어, 식사일, 식사인 거죠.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식사에 보면 그 아까 최후의 만찬이란 그림에 보면 장어구이도 있고 그다음에 오렌지 슬라이스도 있는데 사실은 그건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만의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예수님 이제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한 끼 풍성하게 대접하고 싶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 그림만 보면, 야, 예수님이, 야, 내가 이제 죽기 직전에 한 끼 든든하게 먹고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더라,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만찬을 딱 즐기고 돌아가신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식사 별거 아닌 것 같은 저기 뭐 빵, 그 다음에 쓴 샐러리, 샐러리를 소금물에 찍어 먹는 이 식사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드시다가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성찬식을 제정하는 내용이죠. 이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먹을 때에, 이제 이 유월절 식사를 드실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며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아까 그 우리가 누룩 없는 빵 있지 않습니까? 딱딱한 그 빵을 떼어 주신 겁니다. 떼어 주시면서 이십이 절에 어, 감사기도 하신 뒤에 제자들한테 떼어 주시면서 이건 내 몸이다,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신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조금 당황스럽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이 지금까지 유월절을 몇 번 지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어, 빵을 이렇게 우리 성찬식 빵을 떼주면서 이건 내 몸이야, 먹어, 이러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갑자기 왜 이러시지? 이런 생각이 좀 들지 않았을까요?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이 떡을 떼어주시고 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잔도 감사기도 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나눠주면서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흘리는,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이제 포도주를 이렇게 나눠주시면서 예수님이 이것은, 이 잔은 많은 사람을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다, 나의 피야. 대속의 피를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채찍을 맞고 아파하시고 찢기시고 죽기까지 피를 흘려야 했던 그 대속의 피다. 이 제, 이거 역시 이제 제자들이 듣기, 듣기에는 조금 이상한 소리였을 것입니다. 아, 예수님이 이제 죽을 준비를 하시는가, 이 생각을 했겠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이것이 언약의 피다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언약의 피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을 때 짐승을 쪼개고 그 피를 뿌리는 의식을 하는데, 이 피의 의식이 참 중한 의식입니다. 뭐냐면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피의 대가를 치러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의식이다, 아니, 약속, 어, 의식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이제 왜 예수님이 이 중요한 이제 성찬식, 이것은 나의 몸이다, 먹어라, 이것은 나의 피다, 먹어라, 이 성찬식을 이제 제정하시는데 왜 이것을 유월절 식사 때 하셨을까요? 사실 이 유월절 식사는 오늘 한 끼 한번 먹읍시다, 오늘 우리 일 년 동안 고생했으니까 모여서 식사 한번 합시다, 이런 식사가 아니고 사실 이 유월절 식사는 세데르라는 질서에 따른 식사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밥이 아니고 기념이나 감사를 하기 위해서 드리는 식사 예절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에는 총 아까 포도주 몇 잔 마신다고 했습니까?
예, 제가 힌트를 드리고 있는데, 예, <laughs> 네 잔, 네 잔을 마십니다. 근데 그냥 이 유대인들이 이 유월절 식사를 하는 게 아니고 첫 번째 포도주를 쫙 이렇게 나눠서 이제 포도주 잔을 이렇게 한 잔을 쫙 비웁니다. 비우고 그 다음에 손을 씻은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쓴 나물 있죠. 샐러리, 샐러드 같은 거, 상추 같은 걸 소금물에 푹 찍어가지고 쫙 먹습니다. 그 맛없는 샐러리를 착 먹는 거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포도주 잔이 끝납니다. 그럼 두 번째 포도주 잔 때는 뭐 하냐면 이 예식에 참여한 가장 어린 사람, 저희 교회로 따지면 누가 제일 어릴까요? 제일 어린 아이가 네 가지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 왜 이 쓴 샐러리를 소금물에 찍어 먹습니까? 그러니까 꼭 네 가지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인도자가, 아, 이건 말이야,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일 때 노예였단다. 우리의 쓴 인생을 상징하지. 아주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답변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에게 일어난 그 열 가지 재앙이 있단다 하면서 이제 그 열 가지 재앙을 읊습니다. 뭐 피 재앙, 개구리 재앙, 파리 재앙 하면, 피 재앙 하면 이 포도주를 접시에 이렇게 조금씩 뱉어냅니다. 열 재앙 할 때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포도주 잔을 이렇게 쫙 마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잔 때는 이 맞자 이제 빵을 먹어야겠죠. 그 우리 식단에 이렇게 빵이 있었지 않습니까? 빵을 먹어야 되는데 빵을 먹기 위해서는 이제 축복문이 낭송이 됩니다. 낭송이 되는데 예수님이 이제 세 번째 잔을 나누었을 때 이제 이 얘기를 한 거죠. 이것은 나의 몸이다. 이 빵을 먹을 때는 어떻게 먹냐면 그 빵 사이에 아까 쓴 샐러리를 이렇게 넣어서 힐렐 샌드위치라고 이제 견과류 소스에 아까 전에 그 견과류 소스를 만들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제 찍어서 먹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식사를 마치고 포도주, 세 번째 포도주 잔을 마시는데 예수님이 이때 얘기하는 거죠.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다 하고 어, 그 포도주를, 세 번째 포도주를 이제 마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포도주를 마시는데 이제 미래에 올 메시아와 그 메시아가 오기 전에 출현한 엘리야를 위해서 이 포도주 잔을 마시는데 이 유월절 식사가 지금 제가 얘기한 건 한 육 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근데 이 유월절 식사를 이 유대인들이 언제까지 하느냐? 거의 자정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저녁 여섯 시에 식사를 하면 자정까지 몇 시간이 걸립니까? 한 여섯 시간이 걸리죠. 그러니까 저녁 시간을, 그러니까 우리가 밥 먹는데 무슨 여섯 시간을 먹노 이렇게 생각하지만 유대인들에게 이 세데르라는 유월절 식사 의식은 그만큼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자기 자녀들한테 가르치면서 질문을 시켜가면서 상기시켜가면서 하는 식사가 뭐냐면 이 세데르라는 식사입니다.
그래서 기록에 따르면 이제 만찬을 마친 유대인들이 한 자정쯤 되면 지붕에 올라가지 않습니까? 지붕에 올라가서 시편 백십삼 편에서 백십팔 편을 막 할렐송을 막 부릅니다. 근데 기록에 보면 그 유대인들이 동시에 불러대는 할렐송으로 산들이 흔들릴 정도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이 어떻게 이 유월절 식사를 지켰는지 아시겠죠? 예수님도 이 마지막 네 번째 잔을 딱 드시고 이 할렐송을 부르셨을까요? 안 부르셨을까요? 예. 오늘 말씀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제자들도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그러니까 예수님도 지금 이 유월절 식사를 지키신 겁니까? 안 지키신 겁니까? 지키고 열두 시 자정쯤에 이 할렐송 시편 백십삼 편에서 백십팔 편을 쫙 제자들하고 같이 부르고 이제 어디로 갔다는 겁니까? 감람산으로 갔다는 겁니다. 이처럼 이 유월절 식사가 그냥 단순히 식사가 아니고 유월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요? 기념하기 위해서 순서가 정해져 있는 식사 의식이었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렸고요. 유대인들이 무려 예수님 이 당시까지 출애굽부터 이 예수님 당시까지 한 천오백 년 동안을 이렇게 지켜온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이 예루살렘 식사 때 뭘 제정하신 겁니까? 성찬식을 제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뭐해라? 기념하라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유월절 식사를 유대인들이 그렇게 여섯 시간 동안 그렇게 정성스럽게 최고의 절기처럼, 최고의 절기니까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뭐 하라는 것입니까? 나를 기념하라. 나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해라. 나를 기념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드리던 유월절이 아니라 이제 성찬식을 기념하고 예수님을 기념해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이 유월절을 하나님의 교회나 이런 데는 아직도 유월절을 기념하거든요. 근데 나를 기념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과 기념은 다릅니다. 기억은 뭡니까? 단순한 회상이죠. 아, 그때 그랬었지. 아, 저때 그 맞아. 저때는 저랬었지. 아, 그때 예수님이 그랬다고 하더라. 이건 뭡니까? 단순히 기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뭘 하라는 것입니까? 기념하라.
기념은 어떤 일이나 인물을 잊지 않기 위해서 특별히 생각하고 기리는 행위를 뭐라고 하냐면 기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기념일을 뭐로 지정합니까? 국경일로 지정합니다. 뭔가를 나라 우리나라도 뭔가 이게 기념을 하려면 국가의 국경일로 지정합니다. 어떤 날을 지정하죠. 또 어떻습니까? 추모일을 하기도 합니다. 추모식을 하기도 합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장애인 날이라면 장애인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관련 캠페인을 벌이고요. 교육에 참여하고요. 대중의 인식을 높입니다. 또 우리가 돌아가신 분을 기념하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추모 편지를 쓰고요. 감사패를 쓰거나 감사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핵심은 뭐냐면 해당 기념일의 의미를 되새기고 개인의 삶이나 공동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방향으로 기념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도 예수님께서 이제 나를 기념하라, 그 성찬식을 하라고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성찬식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겠죠. 그죠? 예수님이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기억해라, 나를 기억해 주겠니? 그 코코 영화 보면 기억해줘 뭐 이런 노래 말고 기념해라는 것입니다. 날 기념해라. 그냥 대충 그렇게 하지 말고 유대인들이 유월절 절기를 그렇게 철저하게 의식에 맞춰서 포도주 네 잔을 마셔가면서 자녀들한테 질문을 시켜가면서 쓴 샐러리를 뜯어가면서 그걸 그렇게 상기시키고 우리가 노예 때 이렇게 힘들었어 알지? 이걸 그렇게 기념하듯이 예수님도 기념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성찬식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성찬식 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나눌 때 그분의 고귀한 희생과 그 사랑을 기억하고 사실은 그 시간에 우리의 제자들, 자녀들, 자식들한테도 양육을 해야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 죄에 대한 은혜에 감사하면서 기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찬식을 제정하신 유월절을 보내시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제 찬미하고 어, 감림산에 올라가게 됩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이제 예루살렘 그 감림산에 오른 예수님께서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하십니다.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습니다. 이제 너희가 다 전부 다 나를 버릴 거야. 예수님이 그렇게 유월절 식사 거하게 하시고 성찬식도 그렇게 깔끔하게 이제 가르쳐 주시고 제자들을 하고 찬미도 하시고 그 다음에 감림산에 올라가는데 이제 감림산에 올라가서 하는 말이 뭐냐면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거야. 너희가 나, 다 나를 배교할 거야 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제자들의 삶이 어떤 삶입니까? 이미 그들은 자신의 삶도 버렸죠. 가족도 버렸습니다. 자신의 세상적 성공과 삶도 버렸습니다. 풍요도 버렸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떠돌이 생활을 했던 그 제자들이 지금 예수를 다 버리고 따르고 있는데, 너희가 다가올 생명의 위협 앞에선 단 한 사람도 내 편이 아니고 다 너희가 다 나를 배교할 거야. 아무리 신앙이 좋아 보여도 생명의 문제 앞에선 속속들이 배교할 거야. 예수님이 이걸 이제 얘기해 주십니다. 이유가 뭐냐? 우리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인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오리라. 예수님이 이제 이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을 인용하시는데 어, 목자를 치면 양들이 흩어질 것이다. 이유가 뭐냐면 목자가 넘어지면, 목자가 사라지면 양들이 혼란에 빠질 거야. 내가 사라지면 그 믿음 좋은 너희도 사라지게 될 거야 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우리도 그렇죠. 전쟁도 지휘 부대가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휘 부대가 죽으면 전쟁은 혼란에 빠지거나 전쟁은 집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미 성경에 예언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담대하게, 이 땅의 인생을 담대하게 나그네로 여행자로 살았던 제자들조차도 목자가 사라지면 흩어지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목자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이십팔 절에 예수님은 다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은 이미 죽음에 대한 예고를 네 번이나 하신 상태였습니다. 제자들한테 나 죽을 거다, 나 죽을 거다, 나 죽을 거다, 나 죽을 거다, 이 네 번이나 얘기를 하신 상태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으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다시 살아날 것도 제자들에게 예고해 주고 계신 겁니다. 너희 다 나, 나를 부인할 거고 다 도망갈 건데 너희가 내가 죽었기 때문에 너희가 다 도망갈 거야. 너희가 지금 나를 버리고 따르지. 너희가 지금 나를 목숨 걸고 따르는 것 같지만 내가 죽으면 너희 다 도망갈 거야. 그런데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 얘기를 제자들에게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사실 예수님 취지는 안심해라는 거겠죠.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귀에 안 들리는 겁니다. 제자들이 지금 아, 너희가 다 나 부인할 거야. 근데 나 부활할 거다 라고 얘기해도 제자들이 나중에 부인합니까? 안 합니까? 부인하거든요. 그러니까 귀에 안 들어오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상을 직접 보기 전에는 그들이 생명의 문제 앞에서 속속들이 넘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위기 앞에서는 그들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제자들이 바뀌게 되는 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부터 바뀌게 됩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나서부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기 전에는 어떻습니까? 집도 버렸습니다. 가족도 버렸어요. 근데 가족이 어떻든 말든, 내 아내가 먹고 살든 말든, 내 가족이 아프든 말든 뭐합니까? 제자들은 예수의 길을 가거든요. 그런데 생명의 위기 앞에서는 제자들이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건 이후에 제자들이 생명도 걸게 됩니까? 바로 부활을 목격하고 나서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의 제일 큰 교회 행사가 뭡니까? 사실은 부활절입니다. 교회의 핵심 행사는요, 부활절입니다. 이 부활절을 경험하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열한 명 제자 중에 단 한 명 빼고 다 순교합니다. 우리가 이 정석은 아니지만 베드로도 정, 이 전해지는 소식에 따르면 어떻게 합니까? 나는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힐 수가 없습니다. 나를 거꾸로 매달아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활할 거라고 얘기하니까 이십구 절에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근자감이란 말이 있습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 이 베드로가 지금 야, 너희 다 나, 날 배반할 거야. 근데 나 부활할 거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뭘 얘기합니까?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예수님. 다 버려도요 나는 아닙니다. 예수님 나는요 수제자 아닙니까? 나는요 무슨 소리입니까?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남들과 달라요. 나는 집도 버리, 버렸지요. 아내도 버렸지요. 지금 내 삶도 버렸지요. 내 성공도 버렸지요. 지금 나 지금 예수님 따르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잠을 지금까지 제대로 잤습니까? 뭐 내가 뭐 뭘 했습니까? 막 이 자신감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자기의 신앙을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되게 과대평가하고 있는 거죠. 근거 없는 자신감인 거죠. 사실 베드로도 그 베드로, 제자 베드로조차 뭐 해야 됩니까? 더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 성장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다 성장한 것 같은 그런 현실성 없는 믿음을 자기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신앙의 교만이고 어찌 보면 아직 어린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촌철살인하십니다. 삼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거야.
뭐 얘기합니까? 지금 자정 이후에 올라갔잖아요. 앞으로 네 시간, 다섯 시간 후에 너는 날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거야. 앞으로 네 시간도 안 걸린다. 앞으로 다섯 시간 안에 너는 날 부인하게 될 거야. 예수님이 이렇게 촌철살인을 해주시죠. 그러자 베드로가 또 대답합니다. 삼십일 절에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이제 베드로가 아주 힘있게 얘기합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예수님? 제자들도 아닙니다. 저희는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더 강력하게 얘기하죠. 나는 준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환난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강력하게 자신의 신앙을 어필하면서 말씀이 마무리가 됩니다.